네, 안녕하십니까. 2muchtalker입니다. 네, 오늘 유정선님께서 감사하게도 또 시계 지원을 해주셔가지고 개봉기를 여러분과 함께 할까 합니다. 당연히 포장 방식이 이렇게 박스를 노출을 해도 개인정보 유출이라든가 이런 염려가 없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가장 즐거운 커팅의 시간을 같이 한번 가져볼까 합니다. 네. 사실 택배 받으면 가장 즐거운 순간은 이 테이프에다가 칼을 대는 순간이죠. 이 순간, 이 느낌. 네. 네, 저 같은 경우는 쇼핑을 되게 많이 좋아하는 편이고, 되게 장난감 같은 생존용품 이런 것도 많이 샀었고, 칼도 종류별로 많이 샀었고, 네, 하여튼 쇼핑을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진짜 이 순간을 가장 좋아합니다. 커팅하는 순간. 근데 너무 좋아하게 되면 여기에 빠져서, 무분별한 지름을 하기 때문에 좋지는 않은데 어쩔 수 없죠. 사람이 어디선가에서는 즐거움을 얻어야 되는데 저는 그게 쇼핑인 것 같습니다. 그 와중에 시계를 또 알게 됐고, 네, 근데 시계는 또 반대로 저한테 약간 쇼핑을 억제하는 효과가 좀 있거든요. 왜냐면은 이게 가격이 비싸잖아요, 시계는. 그래서 함부로 못 사게 되기 때문에, 네. <laughs> 그래서 저한테는 좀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예. 네. 박스가 되게 크네요. 예, 시티즌입니다. 오, 이렇게 큰 박스에 오는구나. 전에 제가 리뷰했던 오리엔트 박스랑 비교해보면 하나, 두 배 이상이죠? 살살살살살살. 오, 이렇게 잠수함 캔에 들어있는 거. 오, 네. 이걸 어떻게 열어야 될까요? 산소통이네요, 산소통. 돌리는 데가 있나? 그냥 여는 겁니다. 네. 열면, 오, 오, 네. 시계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와우. 요 시계거든요. 요 시계를 제가 다음 주 월요일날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티즌 프로마스터 다이버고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리뷰했던 NI0040의 후속 모델이죠. 아, 베젤 돌려보고 싶다. 네, 똑같네요. 느낌이 정말. 네, 후속 모델로 이게 쿼츠로 나왔고, 프로마스터 에코드라이브 라인의 그 다이버 중에는 진짜로 200m, 다이버에 200m가 지원이 되는 진짜 다이버입니다. 이 친구 리뷰로 월요일날 찾아뵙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제가 협찬 시계 리뷰가 남은 게 하나 있는데 그건 이번 주 금요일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